반갑습니다. 탈모를 가장 많이 완벽하게 치료한 미국 뉴욕의 탈모 전문 클리닉 다모의 노준 원장입니다. 오늘은 샴푸 부스터라고 하는 새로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탈모를 샴푸로 치료하려고 많이 하시고 본인에 맞는 샴푸를 고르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하시는 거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샴푸로 탈모를 고치는 거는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다시 한 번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탈모라는 거는 이전에 굵은 국수를 만들던 기계가 작은 국수를 만들 수밖에 없는 작은 기계로 바뀌어서 이제는 굵은 국수를 못 만드는 상황이다. 그래서 작은 모낭이 큰 모낭으로 바뀌어야지 굵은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게 되는데 2, 3분 동안 샴푸를 하고 클렌저로 샴푸 세정제로 이 세정을 하는 동안에 갑자기 뭔가가 일어나서 굵은 머리가 막 자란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모낭이 커질라 그러면 클렌저보다는 세정제보다는 한 단계 깊이 들어가서 모낭을 복원하는 활동이 일어나야 되는데요. 그런 복원을 할 수 있는 이 효과적인 클렌저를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하고 4년 동안 긴 시간 동안 그리고 많은 경비를 들여서 만들어진 제품이 샴푸 부스터라는 제품입니다. 쉽게 말해 그 샴푸계의 불스 원샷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내가 쓰던 샴푸를 열어서 첨가해서 흔들어서 믹스를 하고 그냥 원래 샴푸하듯이 사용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샴푸는 때를 이렇게 제거하는 역할을 하고 2, 3분 동안 거품이 두피에 앉아 있을 동안 특수하게 만들어진 그 포뮬라로 인해서 이 샴푸 부스터는 두피에 침투를 해서 모낭을 복원하는 줄기세포 복원 작업을 하는 제품입니다. 일반인이 한 달에 250ml 샴푸를 사용하는데 이 샴푸 부스터 한 병은 500ml에 첨가를 해서 흔들어서 쓰는 제품이고요. 결국에는 세 병이 들은 한 세트를 사게 되시면 6개월분을 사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샴푸 부스터를 넣어서 이제 사용하시면 첫째는 조금 더 청량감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머리가 좀 덜 빠지게 되고, 그리고 머리에 힘이 있어서 좀 서게 되고, 그리고 어느 순간은 이제 잘 이 관리가 된다면 스타일링이 조금 더 잘 되는 느낌도 있다고 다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생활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항상 일찍 자고, 그리고 열성 음식 피하고 반신욕이나 여러 가지 수면 아이스팩 요법이라든지 저희가 했던 것들을 잘 따라오시고, 동시에 키트, 셀프 키트 관리나 혹은 병원 치료를 받는 것을 이 샴푸 부스터와 병행을 하시게 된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다른 제품들이 많으니까요. 의미 없이 환자들의 돈만 계속 축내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정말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제품을 계속 이렇게 소개할 수 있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